안녕하세요. 위대한 요리장의 생애와 맛있는 맛 이야기 요리사~랑연구소 김광오TV 김광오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위대한 요리장의 삶과 맛있는 이야기, 요리사~랑연구소에 오신 것을
이번 시간에는 재미있는 요리 이야기 그 마흔한 번째로 국민 반찬의 대명사 멸치와 관련된 연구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자료는 저희 고등학교 은사님이신 박광수 박사님이 운영하시는 건강하게 백삼십까지 살자라는 반톡방에서 지인이신 송영국님이 공유하신 내용을 토대로 각색을 하였음을 서두에 밝혀드립니다. 이것은 결국 멸치가 몸에 좋다는 긍정적인 이야기인데요. 예부터 조상들이 먹어왔던 지혜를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증명하는 좋은 자료라고 판단하고 우선 선조들이 주는 지혜와 멸치에 관한 과학적 사실을 공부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멸치 연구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멸치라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칼슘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멸치를 통으로 먹었을 때만 맞는 말인데요. 만약 멸치의 머리를 떼어내고 똥을 빼고 먹는다면 우리는 칼슘 없는 단백질만 섭취하게 되는 격입니다. 멸치는 바다 생선의 척추동물로 우리 조상님들은 작지만 뼈대 있는 집안이라고 가진 것은 비록 없지만 대쪽 있는 양반 집안을 비유한 우스갯소리로 비유하기도 합니다. 또한 멸치에는 칼슘뿐만 아니라 칼슘보다도 더 중요한 건강 요소를 함유하고 있는데요. 그건 바로 멸치의 똥이라고 불리우는 내장입니다. 멸치는 바다의 작은 물고기 같지만 실은 아주 특수한 물고기입니다. 일반적인 물고기의 항문은 배 밑에 붙어 있는데 멸치의 경우의 항문은 꼬리 부근에 붙어 있습니다. 이것은 장이 이상하게 길다는 뜻인데 다른 물고기와 결정적으로 다른 점은 멸치는 자신보다 작은 물고기는 잡아먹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보통 일반적인 물고기의 위 주머니를 가르게 되면 그 물고기보다 작은 물고기의 위와 창자 안에 들어있는 것이 보통이지만 멸치는 배를 갈라도 작은 물고기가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멸치는 바다의 기초생물인 플랑크톤을 먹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멸치는 부화 직후 처음에는 동물성 플랑크톤을 먹지만 성장하면서 식물성 플랑크톤을 먹게 되는데요. 결국 멸치는 바다 먹이 사슬의 가장 아래에 있는 물고기인 격입니다. 오늘날 전 세계에서 사용하는 농약 등 환경오염 물질은 최종적으로 바다로 흘러들어가기 때문에 바다는 지구처럼 오염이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오염물질의 대부분은 물에 녹지 않는 지용성이므로 지용성 오염물질은 먹이사슬에 의해서 큰 물고기와 바다사자 등 해수의 지방조직에 농축되어 저장되게 됩니다. 우리가 마구로라고 불리우는 참치의 다랑어의 지방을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어쩌면 기분 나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다랑어의 지방을 매일 먹는 사람은 수은 등으로 오염된 지구 먹이사슬의 맨 꼭대기에 있는 생선을 먹는 격입니다. 이처럼 멸치는 먹이사슬의 맨 밑바닥에 있기 때문에 그 지방은 오염에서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셈입니다. 멸치의 뱃속에는 플랑크톤밖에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통째로 먹더라도 맛있고 영양도 만점입니다.
그러면 멸치의 영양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요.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멸치는 최고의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씨오큐텐원의 하나이며 다이메틸 아미노에탄올의 약자인 디엠에이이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디엠에이이는 기억과 학습에 관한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전구체로 뇌의 유효 성분인 레벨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멸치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하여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멸치를 사용할 때 통째로 요리에 넣으면 멸치의 쓸개 맛 때문에 조금 씁쓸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는데요. 그러나 그 맛이 쓴 것이 건강에 좋은 것이라면 어찌되었건 그대로 먹고 볼 일이 아닐까요? 그것은 특히 퓨린체를 다량으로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흔히 통풍이라고 불리우는 고요산혈증 환자나 통풍을 우려하고 있는 사람들은 멸치를 통으로 상시 섭취하는 것이 매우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치매 예방에도 멸치똥이라는 내장의 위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요즘 판매되고 있는 멸치는 햇볕을 쪼이지 않고 실내에서 열풍에 말린 제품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칼슘만 있고 비타민 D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멸치 구입 후 각 가정에서 하루 동안 햇볕에 쪼인 후 비타민 D의 생성을 도운 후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칼슘 영양분만 있는 멸치를 먹다 보면 우리 몸 안에서 칼슘 흡수를 돕는 비타민 D가 없어서 인체 내에서 흡수되지 못하는 칼슘은 간이나 쓸개, 콩팥 등에 쌓이게 돼서 결국 간 결석이나 담석, 신장 결석 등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유리창문이나 비닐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햇빛은 비타민 D의 생성에 효과가 없다는 점에 유의하시고 햇빛 직사광선에 멸치를 하루 정도 노출시켜서 비타민 D를 생성시킨 후 먹게 되면 칼슘 흡수가 대폭 잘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멸치의 눈알을 비롯하여 온몸이 영양 덩어리인 멸치를 햇볕에 직접 쪼인 후 이것저것 따질 필요 없이 통째로 먹는 것이 최선의 섭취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멸치는 칼슘이 풍부하게 뼈에 좋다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지식이 아닌 상식이 된 지 오래되었는데요. 흔히들 멸치하면 바로 뼈에 좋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멸치는 칼슘이나 인, 단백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실제로 뼈에 많이 유익하며 흡수율이 매우 높아서 성장기 어린이뿐만 아니라 어르신들의 골다공증 예방에도 매우 좋습니다. 또한 멸치는 혈액순환에도 좋습니다. 멸치에 함유되어 있는 타우린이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정상적으로 유지시켜 주어서 혈액에 아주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면 흔히 우리들이 말하는 성인병의 주 원인이 되는데 멸치를 섭취함으로써 순환기 계통의 건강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멸치는 두뇌 개발에도 좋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멸치에 함유된 오메가쓰리나 디에이치에이는 두뇌 발달에 좋은 영향을 끼치며 뇌세포의 활성을 도와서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멸치는 신경 안정제도 좋습니다. 우리 몸속에 칼슘이 부족하면 평소보다 예민해지고 초조해지며 짜증이 나기도 하는데요. 이는 혈액이 잘 흐르지 않으면서 혈액이 산성화되기 때문에 비타민 D와 칼슘이 풍부한 멸치를 많이 먹으면 개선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멸치는 항암작용도 합니다. 멸치에 함유되어 있는 니아신 성분은 항암작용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처럼 멸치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는 밤을 새워도 부족하리만큼 많습니다. 우리들이 이미 잘 알고 있지만 주변에서 흔히 접하고 있는 멸치와 막걸리. 몸에 좋은 성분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데 비교적 가성비가 좋으니 금상첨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확실히 멸치에 대한 장점을 깨우쳤으니 막걸리와 멸치를 적절히 즐기시면서 모름지기 평소에 백세 건강의 기초를 다지셔서 건강하게 백삼십 살까지 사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상으로 요리사~랑연구소 김광오TV 김광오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